한화오션을 일단은 가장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화오션.
네, 한화오션, 뭐 한화시스템 전반적으로 다 방산, 조선까지 다 이어지고 있어서 저는 뭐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가장 먼저 지금 capa가 차가지고 돌아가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저는 한화오션을 일단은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음. 어. 네. 어, 그럼
자, 사실 이 구간에서 어, 나온 요 음봉은 대체거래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거를 제외하고 본다면 칠 퍼센트 정도가 아마 적당한 그런 가격일 겁니다.
음. 음.
그러다가 마이너스 때부터 이제 오늘 올라왔는데 저는 요 구간 신고가를 어, 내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제외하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음.
그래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종목이 야 이거 피크를 쳤다라고 하는 그러한 차트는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게 끝나지 않나? 라고 하겠지만 어떤 종목이 피날레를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은 아니에요. 그래서 차트 자체가 그렇게 많이 피날레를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이거 한번, 이거 한번 볼게요.
오. 네. 피날레를 보여줬다라는 건 이제 한번 불태우고 좀 조정이 길게 온다라는 거죠?
예, 그쵸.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끝나는 차트는
어, 근데 좀 그렇게 말하고 종목을 예시로 드시니까 <laughs> 좀 마음, 마음 아픈데.
예, 예, 이렇게, 이렇게 가장 강하게 여기서 보시면 상단과 하단이 거의 삼십 퍼센트 차이 나거든요.
네.
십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는 거죠. 예, 여기서. 그러니까는 그렇죠.
마지막 불꽃 같은.
많은 불꽃 같은 삶을 이러한 느낌이 아직은 나오지 않았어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한, 한 요 정도 한번 신고가 보였다가 쌍봉으로 살짝 빠졌다가 다시 돌아나가는 흐름, 자, 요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쌍봉했다가 다시 이게 돌려나가는 흐름에서 여기서 이제 착착착 신고가 가는 그런 내용이 아직은 안 나왔다.
네. 네. 네.
거래량 자체도 아직은 좀 더 부족하고 그래서 피날레가 안 나왔기 때문에 어, 이 종목, 어, 더 보셔도 된다.
네. 음.